냉동 맥스베스. 너는 뭐고? 됐다. Hi. Bye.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탑이 안 보이는 건 왜일까? 오히려 높은 산 속에 있어서 엄청 낮은 곳에 숨겨져 있다던가. 돌 굴러가요. 뭐야 이거는? 뭔가 요상한 게 있는데? 응? 뭡니까 이거? 뭐 봉인해둔 곳 같이 생겼냐? 왜 여기서는 저게 안 떠? 지도가 안 떠? 떴다. 여기 뭔가 이상해. 그래서 여기 탑 어딨냐고. 겔드의 활. 겔드족이 사용하는 활이래. 호. 아니 왜 이렇게 보물상자가 많아 이 근처? 이건 왜 안 돼? 오 깜짝이야! 그렇구나. 보물상자 함정도 있네. 근데 이거 마그넷으로 분가할 수 있긴 한데 진짜 개 깜짝 놀랐음. 오 근데 진짜, 진짜 깜짝 놀랐다. 저기 뭐 있다. 뭔가 거대한 검같이 생겼어. 검 손잡이. 저거 라이넬이지. 하얀 갈기의 라이넬이네. 푸른 갈기도 아니고. 진짜 검이네. 그래서 이 검 뭐야?
맥스 트러플 진짜 아무 데서 잘 뭐야 이거. 얘 그거다. 바위록 꽁꽁록이네. 오, 나 지금 오오오오 한 방이야. 나 이거 궁금한데. 그래, 그럴 것 같아서 뭔가 달라 보여서 생긴 게. 희귀광상. 이것만 캐보면 안 될까? 그게 뭐, 뭐 다른 게 나오는 건 아닌데? 동황차. 야, 겔 얘가 저거네. 이쪽 지방 탑이네. 나 저건 줄 알았는데. 오케이. 도망, 도망, 도망가. 무조건 도망가. 뭐야 여기? 몹들 사는 데야? 왜 이렇게 잘 돼놨어? 근데 진짜로 산 속에 있는 낮은 부근에 탑이 낮게 숨겨져 있는 거 아닌가 했는데 진짜였네. 맨날 저 위쪽만 보니까 몰랐지. 그리고 카시와 하이? 오랜만이다. 일단 얘부터. 아, 이쪽 지방 여행 가는 거 너무 빡셌어. 백 퍼센트 지금 올 게 아니다. 아, 하트를 좀 더 늘리고 요정의 샘을 좀 더 찾아서 방어 수단도 좀 더 갖추고 그러고 왔어야지. 아, 너무 헤맸다. 근데 헤맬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 탑이 숨겨져 있잖아. 고산지대 안에 낮은 곳에 탑이 숨겨져 있다니 참. 내가 저 가장 하얀 부분 위주로만 계속 다녔으니까 못 찾지.
가시와 오랜만.
오?
어라? 이거 실례했습니다.
음.
노래에 빠져있는 바람에. 이 노래는 지금은 돌아가신 저희 스승님께서 만드신 곡입니다. 스승님 많은 곡을 연주하셨구만. 백 년 전쯤에 일어난 대재앙, 그것을 무찌를 용사에게 바친 노래라고 해요.
음.
백 년이 지난 지금도 나타나지 않았지만요. 하지만 반드시 나타날 거라고 스승님이 믿으셨어요. 언젠가 나타날 용사님께 들려주고 싶어서 매일 이렇게 연습하고 있답니다. 들어줄게.
오?
이런, 죄송합니다. 얘기가 길어지고 말았군요. 실은 이 지역에서도 시련을 극복한 용사의 고대의 노래가 전해지고 있답니다. 어떻습니까? 이 지역에 전해져 내려오는 고대의 노래를 들어보시겠습니까? 들려줘.
오.
감사합니다. 그럼 잘 들어주세요. 하늘의 빛. 아마 저로서는 생각도 하지 못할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요. 그럼 당신의 여행길에 빛이 함께하길. 북서쪽에 가리키는 곳. 북... 지금 딱 지금 아니야? 하늘의 빛이 북서쪽에 있는데 지금 태양이? 탑 그린지가 가리킨 곳에서 빛을 향해 화살을 쏴라. 여기 아니야? 저, 이, 이 혼자 튀어나와 있는 이곳. 근데 여기 뭐야? 뭐 채굴장 같은 건가? 아, 근데 비, 해가 져버렸네. 어, 닿네? 아, 내가 지금 겔드의 활인가 들고 있어서 그렇구나. 이거네. 여기서 너무 늦었나? 아, 뭐야. 그냥 떨어지네? 아무것도 없어?
이런, 밑에 뭐 있을 줄 알았어. 참고로 이 탑의 시련은 뭐였을까? 그냥 바닥이 없다인 건가? 밑에서 올라올 수 없으니 위에서 내려가야 됩니다. 라면은 그건 그거대로 재밌네. 어? 켜졌다. 그래서 어? 이걸로 된 거야? 저 오른쪽에 사당 나올 것 같은데? 응, 왠지 색깔이 다른 이 모래. 그렇구만. 기다리고 있길 잘했네. 컴플리트. 사사카이시의 사당. 어, 이번에도 시, 힘의 시련이네. 근데 중급이네 이번에. 내가 상급에서 빤스런 쳤으니까 그거보다는 쉬울 거 아니야. 그렇네, 무기가 두 개네. 어, 나 잠깐만, 왜 이렇게 체력 없어. 참고로 얘 소형 가디언 삼 호네? 팔이 세 개 있는데 이 호는 두 개가 망가져 있는 거고 삼 호는 한 개가 망가져 있는 거고, 상급에서 봤던 애는 사 호고 걔는 전부 멀쩡한다든지 그런 건가? 어허, 아마 빙빙 돌아가는 그 어, 그 공격이다.
이게 제일 답 없는데? 두 방 전동 더 쏴도 됐겠다. 샤프트랑 코어. 가디언 랜스 플러스! 플러스? 어, 나왔다, 샤프트. 예. 얘도 뭐 물음표인 거 보니까 가디언 나이프 플러스네. 다른 거구나. 예. 초급에서 애 패턴을 익혔는데 걔랑 패턴은 다를 게 없어서. 오케이, 여기 질리도록 있었으니까 이제 집에 가자. 이 두 지방이 끝이긴 한데, 아, 슬슬 신수 하나 잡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리고 그 전에 사진도 조금 찍었으면 좋겠고, 여기 근처에서 우연히 사진, 사진을 하나 찍은 거잖아. 우연하게. 그러니까 우연이 아닌 사진을 하나 찍자. 아마 이 고원의 마구간에 강기스 씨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니까 여기서 추억여행 하나 하고 슬슬 신수 하나 잡으러 가야겠습니다. 웅대한 풍경이야. 말과 함께 인생을 보내고 싶은 마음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오, 다시 만났군. 자네도 여행 도중인가? 나도 계속 이곳저곳을 여행을 중이라네. 또 알려줄 장소가 있을지도 모르겠군. 혹시 봐주었으면 하는 그림이 있으면 꺼내보라고. 음, 이, 어? 이 저 다리 하일리아 대교. 어. 이 각도를 보아 아니 분명 하일리아 호의 북동쪽이겠어. 천망의 언덕 아니면 그보다 좀 더 동쪽. 그 이상은 모르겠는걸. 미안하지만 이 뒤는 자네가 직접 찾아봐 주게나. 그런데 이 석상 바싹 붙은 부부로 보이는군. 소박하지만 쟁취가 느껴지는 풍경이야. 감사해요. 음, 코로그다. 예전에 이 근처 지나갈 때는 못 봤었는데. 오케이, 잘 봤고.
아바 코로그 잡았던 데 아닌가? 그래, 이 친구 여기 있잖아. 여기거나 여기보다 더 동쪽이라고 했으니까. 아, 이거네, 이거네. 딱 봐도 이거네. 이런 나무 있었지 참. 아닌가? 아, 맞지. 어, <laughs> 필로드래곤 찍혀, 아니, 풍경에 담겨있어. 약간 우중충한 낮, 아, 낮이었네? 지금은 한밤중에 이상한 게 떠다니고 있지만 비오는 날씨였구나.
いつまでたってもやみませんね。お父上の跡目を継ぐべく騎士の道を選び錬磨を続け、そしてあなたは大魔の剣に選ばれるほどの剣士に成長した。それは素晴らしいことだと思います。でも、もし、もしもあなたに剣の才能が全くなくて、それでも周りの人たちから、お前はこの絵の家に生まれたのだから絶対に騎士にならねばならないと言われたら、そう言われ続けたとしたら、あなたはどうしていたと思いますか？
부담감이 엄청 컸나 보다. 링크가 아니라 젤다. 아무래도 그렇겠지. 이거 뭐야? 코로그 왜 여기 있어? 이거 코로그 아니야? 근데 뭐가 없는데? 반대쪽? 또 아닌데? 어. 이건 또 뭐야? 너는 왜 대체 그런 데 있는 거야? 어디요? 아, 밑으로 갔네. 아, 뭔가 잡았는데? 떨어지, 다시 부활하면서? 그래서 어디로 갔대? 어디로 갔대? 아, 저기 있네. 안쪽에 붙어있으니까 안 보이지. 근데 저거 어떻게 먹냐? 저거도 코로그일 것 같은데. 이거 코로그일 것 같은데 말이지. Yes. 미안. 넌 진짜 악질이야. 안녕. 그대로 떨어져도 되겠지? 자, 이제 여기 아마 겔드 지방으로 추측되는 이곳으로 가봅시다. 어디서 가는 게 나으려나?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탑이 근처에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